알고 계시다시피 캐나다 총리 저스틴 트뤼도는 지난 8월 한국 긴급 구호대가 탑승한 비행기에 깜짝 방문해 한국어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는 사상 최악의 화재라고 일컬어지는 이번 캐나다 산불 당시에 우리 한국의 긴급 구호대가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지구 반대편인 캐나다까지 날아가 산불 진화에 지대한 역할을 했기 때문인데요.
Thank you so much for being away from your families for these past weeks, for coming over to this other side of the world to be there to help our communities and our people. We will never forget it. Thank you for being here. Have a good flight home. And again, 감사합니다.
그런데 산불 진화를 마친 한국 긴급 구호대가 한국으로 복귀하기 전에 캐나다에서 했던 행동들이 뒤늦게 알려지게 되면서 캐나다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산불 진화 작업이랑은 관계없는 행동이었지만 많은 캐나다인들을 감동시킨 것이죠. 한편 우리나라에서도 캐나다의 마을 주민들과 어린 소녀가 보답을 해온 사실이 알려져 이목이 집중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는 6.25 전쟁 당시 유엔 참전국 중 세 번째로 많은 군인을 파병한 나라입니다. 그런 캐나다는 올해 5월 초 한국 면적보다 더 큰 사상 최악의 화재를 겪게 되었는데요. 3,000번이 넘는 낙뢰로 인해 300여 곳이 넘는 산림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화재가 발생했고 불은 4개월이 지난 9월까지도 꺼지지 않았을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미국에서 시작된 산불까지 옮겨붙어 캐나다 화재로 인한 탄소 배출량이 한 해 전 세계 배출량의 25%를 넘겼을 정도였죠. 이 같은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과거 6.25 전쟁 당시 받았던 도움을 돌려주겠다는 듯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긴급 구호대를 파견했는데요. 그렇게 소방청, 산림청 등으로 이루어진 우리나라 긴급 구호대 151명은 캐나다로 날아가 퀘벡주 르벨쉬르퀘비용 지역에서 미 구호대와 함께 한 달여간 진화 활동을 벌였습니다. 해당 지역은 여의도 면적의 1400배에 달하는 넓은 지역으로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을 정도로 산불 피해가 극심한 지역이었죠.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산림 지역이 많다 보니 온갖 곤충들이 서식해 어려움을 겪기도 했는데요. 실제 현장 의료지원 1,400건 가운데 70% 정도가 벌레 물림일 정도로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특히 블랙 플라이란 흡혈파리는 방충망이나 옷을 뚫고 들어가 물기도 해서 우리 구호대원들 역시 블랙 플라이의 공격으로 병원을 다녀오는 경우가 속출했죠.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우리나라 구호대는 한 달여간 하루에 12시간씩 화재 진압에 앞장섰고 27개소의 핫스팟 진화, 3km 방화선 구축, 115km 화점 수색 등 총진화율 94%에 기여해 캐나다 국민과 지도층으로부터 큰 환대를 받았는데요. 그런데 한국 구호대가 캐나다에서 뒤늦게 화제가 된 것은 다른 이유에서였습니다. 바로 한국 구호대가 캐나다에서 했던 여러 가지 행동들이 뒤늦게 알려졌기 때문이었는데요. 한 번은 휴식 시간을 이용해 체력 단련 겸 인근 마을에 조깅을 나간 한국 구호대원 4명이 근처 대형마트에서 검은 연기가 나는 걸 목격하고 화재를 진압해 박수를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한국 구호대원들은 근무 시간도 아니었지만 화재 원인을 찾기 위해 본능적으로 뛰어들었는데요. 그렇게 마트에 들어선 구호대원들은 빠르게 불을 끄기 시작했고 화재의 원인인 불이 붙은 청소기를 밖으로 꺼내 완전히 화재를 진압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은 순식간에 이뤄져 캐나다 소방 차량들이 사이렌을 울리며 도착했을 땐 이미 모든 상황이 종료되어 있었죠. 하마터면 큰 불로 번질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에 빠르게 대처해낸 만큼 현지 소방대원들은 한국 구호대원들의 최고의 소방관이라는 찬사를 남겼다고 하는데요. 한편 무엇보다 뒤늦게 화제가 된 한국 구호대의 행동은 한국 구호대가 화재 진압을 마치고 귀국하기 전 캐나다에 위치한 한국전 전쟁기념비를 찾아 캐나다 참전용사들의 헌화와 묵념을 한 것이었습니다. 캐나다는 6.25 전쟁 당시 유엔 참전국 중 전체 세 번째 규모인 2만 6천여 명을 파병한 나라인 만큼 우리나라 구호대원들이 6.25 전쟁 파병을 통한 캐나다의 희생을 기린 것이었죠.
We remember Canada sent 26,000 troops to Korea during the Korean War to defend the freedom and democracy of Korea. And you paid heavy price. And we Koreans never forget your sacrifice.
이 사실을 안 캐나다인들은 희생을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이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화재 진압을 위해 멀리서 도와주러 온 한국인들이 전쟁 기념비를 찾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 그들이 과거를 잊지 않고 기억해줘서 너무 고마워. 화재로 힘든 와중에 우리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 그런 만큼 캐나다 주민들이 직접 한국 구호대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화재 진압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한국 구호팀이 장비를 회수하러 집집마다 방문했을 때는 지역 주민들이 우릴 도와줘서 고맙다는 감사의 인사를 끊임없이 전해오기도 했고, 한국 구호대원들이 휴가를 얻어 발도흐에 방문했을 때는 발도흐 시청에서 공식 SNS 계정을 통해 한국 구호대원들의 지역 방문 사실을 알리고 고마움을 전하는 메시지를 남겨 이 사실을 알게 된 주민들이 한국 구조팀이 보일 때마다 박수를 보내왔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직접 만든 빵이나 기념품을 선물하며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죠. 특히 엘레나라는 어린 소녀는 한글로 쓴 감사 손편지를 들고 직접 찾아와 한국 구호대원들에게 감동을 주었다고 합니다. 한편 한국 구호대에 감사 인사를 전한 이들 중에는 미국의 구호팀 대장도 있었는데요. 그는 심지어 미국으로 돌아간 뒤 태극기 문신을 새겨 사진을 보내오기까지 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미 구호팀의 리더인 거너 대장인데요. 거너 대장은 화재를 진압하던 도중 가벼운 부상을 입게 되었는데 마침 간호사 자격과 응급구조사 자격을 갖춰 메디컬 트럭을 운영하던 한국 대원들이 거너 대장에게 응급의료를 지원해준 것입니다. 거너 대장은 구급 자격까지 갖추고 있는 한국 대원들의 폭넓은 업무 영역과 전문성에 감탄했죠.
다음날 작전지역에서 한국 구호팀을 만나게 된 거너대장은 삐뚤삐뚤하지만 진심이 담긴 한글로 쓴 감사편지를 전해왔는데요. 편지에 쓴 영원한 형제라는 말처럼 거너 대장은 귀국하기 전에도 한국 캠프를 찾았고 미국으로 귀국한 뒤에는 손등에 태극기 문신을 새긴 사진을 보내와 한국 구호대원들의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국 대원과 쌓은 팀워크와 우정을 기념하기 위해 문신을 새겼다는 것이었죠. 올해가 한국 캐나다 수교 60주년인 만큼 캐나다와 한국 양국에서 이슈가 된 사건들은 더욱 의미가 깊다고 하는데요. 그런 만큼 캐나다 네티즌들의 반응 역시 뜨거웠습니다. 뉴스에서 한국 구호대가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우리가 한국의 민주주의를 위해 큰 희생을 치렀고 한국은 그것을 잊지 않고 있다고 말하는 것을 보고 소름이 돋았어. 나조차도 큰 관심이 없고 기억하지 않고 있었는데 한국은 정말 사려가 깊은 것 같아. 먼 나라까지 와서 본인의 안전을 뒤로하고 화재를 진압해준 여러분이 영웅입니다. 한국 구호대원들의 축복이 있기를. 6.25 참전국이었던 튀르키예가 얼마 전 대지진을 겪을 때 한국 구호대가 파견되었고 마찬가지로 6.25 참전국인 캐나다가 이번에 유례없는 화재를 겪을 때도 한국 구호대가 큰 역할을 했는데요. 우리나라에 도움을 준 나라들을 잊지 않고 도움을 되갚아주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 캐나다까지 가서 화재를 진압한 구호대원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